오랜만에 영상을 켰는데 지금도 학교에 도착을 했고요. 어, 솔직히 입학식 다음날, 그러니까 이번 주부터 수업이 정말로 시작이 됐거든요. 그래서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다른 거는 손도 못 대겠어요. 아무튼 짧게 빨리 제 일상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어, <clears throat> 학교 수업이 시작을 한 지가 이 주가 됐고요. 오늘이 이 주, 이번 이 주째. 지금 수요일이니까 이 주의 중간을 달리고 있고요. 목소리 왜 이러지? 아, 솔직히 생각, 각오는 하고 들어왔지만 제가, 어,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학교를 시작한 거기 때문에, 근데 생각했던 거 이상, 그 이상으로 너무 힘들어요. 뭐가 힘드냐? 일단 제가 배경 지식이라고 해야 할까요? 연구나 아니면 논문 또는 연구적인 부분이 가장 큰 것 같아요, 사실. 어, <clears throat> 전공 지식은 사실 그쪽이 더 걱정이 돼서 그걸 나름 공부를 하고 들어왔는데, 전공 서적을 찾아서 읽는다든지. 근데 사실 지금 들어오자마자 제가 현실에 부딪힌 거는 전공 지식이 아니라 연구 방법이에요. 전공 지식은 지금 아직 쓸 일이 없고요. 혹시 쓸 일이 있더라도 음, 출처를 밝히고 쓰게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, 어, 연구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어요. 그래서 수업을 지금 두 개나 듣고 있긴 한데 <clears throat> 그 수업들 과제가 엄청나서 그게 저를 힘들게 한답니다. <laughs> 근데 좋은 건요, 눈치 보는 중. 좋은 건요, 같은 과에 계시는 다른 학생분들이 너무너무 좋아요. 저는 오히려 이 학교는, 어, 소수정의 학교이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단히 그룹을 만들겠거니 뭐 좋은 인연이 생기겠거니 그건 별로 기대를 안 했거든요. 그냥 이 년 동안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, 쓸쓸히. 근데 지금 한 이 주만 해도 좋은 분들을 너무 많이 만나서 되게 든든해요, 그 부분에서는. 아이고. 자, 이제 학교 건물 아직 반은 더 가야 되는데 제가 또 읽어야 할 것도 있기 때문에 이거, 이거, 이거 있기 때문에 영상은 끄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또 할게요. 제가 생각한 캠퍼스는 늘 이렇게 학생들로 붐비고 바쁜 그런 그림이었는데요. 저희 학교는 학생 수가 없고 학생 수에 비해서 이제 부지가 넓어서 그런지 늘 너무 안 붐벼요.
늘 사람이 없어. 뭔가 썰렁. 그게 딱히 좋은 건지는 모르겠어요. 학교에 어느 시간대에 와도 그 딱 점심시간에 카페테리아 빼고는 그냥 사람이 없어요. 숲이에요, 숲. <laughs> 아무튼 볼일을 보러 사무실을 잠깐 들리도록 하겠습니다.